どこからですか？
아,韓国.
韓国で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ソテ
韓国語で건배.
え、わかるよ。
아, わかる?
사라이。
아, 사랑.
Including safety cars.
어, 네, 선배님들. 이 사 년 만에 후쿠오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 이번에 여행으로 온 건 아니고 북해도 때처럼 이 장기 가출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여행만 할 수는 없거든요. 일하면서 일단 최대한 영상을 많이 찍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하카타역 도착했는데요. 어, 비 꽤 온다. 이 첫 끼는 토마토 라면 먹을 거거든요. 여기는 제가 알아본 건 아니고 제 동생이 얼마 전에 여기 왔다 갔대요. 근데 여기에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다고 하거든요. 후쿠오카 첫 끼는 토마토 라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생이 알려줬는데요. 여기 모닝이랑 런치 메뉴가 대박 저렴하대요. 삼백구십 엔 붙어 있거든요. 만두가 백십 엔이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먹고 리조트 세트도 있거든요. 네, 주카라로 할게요. 주카라랑 만두랑 리조트 해도 칠백사십 엔. 예. 어, 여기 또 착한 게 학생들은 또 더 저렴하게 먹을 수가 있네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삼백삼십 엔이래. 그리고 대학생은 삼백구십 엔. 와, 근데 런치 너무 저렴하게 파는 거 아닌가? 근데 선배님 너무 기대하는 하지 마세요. 어, 런치에 파는 이 저렴한 라면은 좀 양이 적은 라면이래요. 어, 한국말도 잘 됐네. 네, 간단하게 메뉴 보여드리면요. 어, 정상적인 크기의 토마토 라면은 육백팔십 엔이네요. 토마토 모츠 나베도 있고. 어, 근데 느낌이 라면집이긴 한데 약간 이자카야 느낌도 있는 게 술도 좀 굉장히 종류가 많고 안주거리도 꽤 많거든요. 밤늦게 어, 술 한 잔 하러 와도 될 것 같아요. 아이, 오, 結構多いな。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생각보다 양이 많은데? 이 돼지고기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시금치 같고, 네, 면은 아무래도 후쿠오카니까 이렇게 얇은, 예, 호소면이네요. 예. 후쿠오카에서 첫 끼 실패하면 안 되는데. 어, 어, 이게 묘해요, 진짜. 얼큰하면서도 이 토마토의 풍미가 이 제대로 느껴지거든요. 달짝지근하면서 좀 맵다 그래야 될까?
어, 한국 선배님들이 좋아할 만한 맛. 맵기는 신라면 정도? 만두도 퀄리티 괜찮은데요? 음. 네, 저는 좀 매콤한 게 오늘 많이 땡겨가지고 중으로 시켰는데, 이 토마토 라면의 본연의 맛을 좀 느끼고 싶으신 선배님들은 제일 그냥 안 매운 걸로 주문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음, 만두 맛있다. 후쿠오카에 돈코츠 라면 파는 데는 많은데 이렇게 좀 매운 라면 파는 데가 별로 없거든요. 후쿠오카 오셔가지고 너무 좀 느끼한 거를 많이 드시는 선배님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입가심 하시면은 어, 좋으실 것 같아요. 매콤한 게 맛있다. 아, 저는 리조또를 가지고 올 줄 알았더니 그냥 이거 그릇에 가지고 가시네. 근데 리조또가 치즈 맛이랑 그 계란 맛이 있대요. 그래서 저는 치즈로 주문을 했어요. 음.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렇게 한 번 더 조리를 해가지고 오는구나. 이야, 제대로인데요? 어, 치즈 냄새가 확 난다. 네, 그냥 밥만 넣은 게 아니라 그냥 제대로 한 번 더 끓인 것 같아요. 와, 이게 더 맛있어. 이거 꼭 리조또 꼭 시키세요. 이게 메인이네. 어우, 선배님들 너무 맛있어갖고 싹싹 긁어 먹었네. 어우. 네, 오늘 숙소 도착했어요. 여기 로손 편의점 위에 있는 곳이거든요. 클라우드 쉐어링 호텔? 네, 이번 주 주말에 무슨 콘서트가 있는 건지 무슨 이벤트가 있는 건지를 모르겠는데 이 후쿠오카 시내에 뭐 호텔 빈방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네, 여기 딱 한 군데 간신히 남아가지고 어, 예약을 했답니다. 어, 평점이 진짜 너무 안 좋아가지고 걱정이긴 한데 여기밖에 없으니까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아, 여기 엘리베이터가 없네. 아, 아, 선배님들, 아, 큰일 났다. 어, 제가 여기 예약한 건 맞거든요. 근데 제가 제대로 예약할 때 그걸 못 봤어요. 근데 여기 남자 여자랑 지금 나눠져 있는데 제가 예약한 그 도미토리 방은 여자 전용이었어. 아, 그래서 지금 여기서 묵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막 폭풍 검색을 했는데 주변에 빈 호텔도 없고 무슨 캡슐 호텔도 지금 빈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어쩔 수 없이 넷카페에 가서 어, 일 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넷카페도 진짜 뭐가 있는 것 같아. 넷카페도 지금 근처에 있는 곳은 다 전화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십사 시간 있는 곳들은 거의 다 찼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카타역 주변은 없으니까 텐진 쪽 가가지고 넷카페에서 일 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참고로 지금 넷카페도 미쳐가지고 이십사 시간에 칠천 엔 정도 하거든요? 아니, 웬만한 <laughs> 비즈니스 호텔 값이야. 어, 환장하겠네. 근데 뭐 아깝긴 하지만 뭐 지금 어디 잘 데가 없으니까 넷카페라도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일 박을 하고, 어, 또 천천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멘붕 왔다, 멘붕 왔어, 진짜. 이런 적이 없었는데.
와, 위치는 엄청 좋은 데 있긴 하네. 여기 카이카츠 클러브, 여기에서 오늘 어쩔 수 없이 일 박 해야 될 것 같아요. 내 카페. 아, 네, 선배님들, 어, 짐 좀 풀고 좀 쉬다가 밖에 나왔거든요. 제가 후쿠오카 오면은 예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그 노점 포장마차 어, 야타이가 있는데요. 어, 여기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어가지고 어, 좀 들려보도록 할게요. 후쿠오카 하면 야타이기 때문에 또 빠뜨릴 순 없죠. 한번 들러줘야지. 어, 근데 좀 염려되는 거는 지금 비가 꽤 오거든요. 어, 야타이를 하는지 모르겠네. 비 오면은 야타이 안 하는 데가 꽤 많다고 하던데. 아, 확실히 후쿠오카 분위기가 아, 좋아. 오, 한다 한다 선배님들. 근데 비 오는데도 기다리는 분들이 계시네. 기다리면서 메뉴나 볼까요? 여기 특이한 게 일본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프랑스 사람이 야타이를 한대요. 그래서 티비에서도 꽤 많이 나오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프랑스 요리를 포장마차에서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바로 옆에도 포장마차가 두 군데가 있는데 사실 비가 와서 안 하네 오늘은. 비 안 오면은 원래 사람들 더 줄 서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아, 오케이, thank you. 일본말을 완전 못하시네. 이게 다 프랑스 요리예요. 근데 다 천엔 넘는 게 없거든요. 여기 일하시는 레미상 소개에 적혀 있네요. 네, 노르만디에서 태어나셨대요. 그리고 이천 년에 여기 하카타 후쿠오카에 오셨고 이분이세요. <laughs> 참, 일본 사람들도 야타이 하기가 힘든데 프랑스 사람이 야타이 한다니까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꼭 여기는 후쿠오카 오면은 오고 싶었거든요. 아, 분위기 좋다. 이 도쿄에서는 느낄 수 없는 이 포장마차, 이 후쿠오카만의 감성이 있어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도쿄에서는 진짜 이런 분위기 이제 느끼기는 힘들거든요. 포장마차도 이제 많이 없어졌고, 다른 건 몰라도 오늘 꼭 여기는 먹고 말겠다. 레미상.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らっしゃい、 bonsoir。
아, 아. 네, 일단은 추천을 시킬까 합니다. 프리프리 에비 아히조랑 혼지스노 키슈, 이거 두 개 일단 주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카와인, 예, 오백 엔. 注文いいんですか？
どうぞ。
プリプリエビアヒジョと本日のキッシュ、そしてあのホワイトワインの赤グラスで。
どこからですか？
あ、韓国。
韓国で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でも住んでるのは東京。今日東京。
こんにちは。
<laughs> 네, 네, 네.
雨の中にありがとう。はい、乾杯。
어, 乾杯. 아, 韓国語で 건배.
Santé。え、わかるよ。
아, わかる。
さらい。
아, 사랑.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배고파?
어, 배고파.
キッシュ。
어, 하야.
ごめんね。
네?
早すぎ。
어, 예, 예, 저, 예, 예, 저도 이.
キッシュ。はい、ゆっくりしよ
めっちゃゆっくり。엄청 빨리 나오네요.
う。フィッシュプラタ。
오늘 비가 와서 앉을 수가 있지 평상시에는 줄을 엄청나게 선다고 하거든요. 야, 프랑스 사람이 포장마차 하기 힘들 텐데.
음, 맛있다. 어, 뜨끈뜨끈한데요? 안에 건더기도 많이 들어있고. 아, 참, 여기는 지금 적혀 있는데 테이블 차지가 한 명당 이백 엔이 있대요. 어우, 맛있겠다. 음, 아히조도 맛있는데요?
Ah, ok, merci en direct à la cinq.
시로와인.
On pourrait manger un gâteau, on pourrait manger un gâteau en plus. Welcome celui-là.
아, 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고맙습니다. Merci, thank you, à la vista.
감사합니다. 맞다.
あまたね。
<laughs> はい. 오, 이거 봐요. 사람들 기다리고 있어. 아, 역시 인기 많아. 비가 내리면 술이 더 땡기는 스타일이라 오늘 적어도 한 세 군데는 어, 야타이 가보고 싶은데, 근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또 꽤 많이 오거든요. 안 한 곳이 꽤 많을 것 같은데 일단 목표는 세 군데 어, 찍어볼까 합니다. 네, 야타이 어, 포장마차 이 차는 저 앞에 히메짱 예, 갈까 합니다. すいません、一人なんですけども、撮影大丈夫ですか？
大丈夫ですよ。大丈夫ですよ。
大丈夫ですか？あ、はい。
ちゃんとしっかりました。
어, 네, 선배님들, 이 차는 이런 느낌인데요. 일단 술은 하이볼로 시켰어요. 예. 사실은 저 야키토리가 너무 땡겨서 왔거든요. 야타이 치고는 야키토리가 그렇게 뭐 저렴한 편은 아닌데요. 그렇다고 비싼 편도 아니에요. 야사이마키 삼봉머리를 주문할까 합니다. 선배님들 건배. 아, 이 비소리 들으면서 술 마시니까 아, 너무 좋다. 근데 여기에 보시면 야키토리라든지 뭐 라면도 있고 어, 오뎅도 있네. 날씨 추우니까 오뎅이 또 급땡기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 어, 옆에 분 한국 분이셨네. 한국 메뉴가 있는데요, 선배님들. 어, 참고로 이 한국 메뉴랑 일본어 메뉴랑 뭐 가격 틀리다고 그러시는 분들 계신데 어, 가격 똑같으니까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예, 힘드죠. 何名様ですか？あ、どうぞ。はい。あ、はい。 어, 네, 선배님들 나왔어요.
東京楽しいですか？
もう慣れすぎちゃって。福岡どうですか？
今日初めて。
初めて。お姉さんたち顔演じだったりします？有名人だったらなんか顔出たらまずい。
ないない。
大丈夫、大丈夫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れもある。
はい。
何のアカウントですか？
도사남少ないけど。
少ないけど。何？
え、言えない。
見たらわかるじゃん、今から。
あ、こいつ、こいつ、こいつ。
えー、でもじゅうまん人いるよ。じゅってんはちまん人だって。やばくないですか？
あ、本当ですか？
じゅってんはちまん人。本当ですかって。
<laughs> そうです。
一人で全部。
友達いないんで、まあ、一人で。あ、すみません、今日、いろいろ付き合ってくださって。楽しんでください。明日まで。
어, 그나저나 선배님들 삼 차는 어딜 갈까요? 어, 삼 차는 좀 뜨끈한 거 먹고 싶은데. 어, 네, 선배님들. 삼 차는 여기 갈까 합니다. 비 와서 하는 데가 별로 없어요. 여기는 어, 오뎅 있는 것 같거든요? 아마도. 아, はい. 어, 네, 선배님들. 여기는 메뉴가 엄청 많은데요? 대박이야. 스테이크도 있고, 뭐, 오므라이스, 뭐, 야키소바도 있는 것 같고. 와, 여기가 메뉴가 제일 어, 많은 것 같은데요? 라면도 있고. 그리고 삼십오 년 됐대요. 와, 이 야타이에서 이렇게 메뉴 많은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아, はい. カメラって大丈夫. 어, 선배님들, 우롱 하이 시켰는데, 어, 큰데요, 잔이? 아우, 진하다. 다이콘이랑 스지랑 고보 이렇게 주문했어요. 와, 저렴하다. 한 개당 이백 엔. 거의 편의점 가격인데요?